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저 투포아리가 오늘은 포켓몬고에 도전합니다. 자, 이번에 이 포켓몬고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급하게 준비를 좀 했는데요. 무마직 같은 애들 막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캐터피 같은 애를 잡아줄 건데, 뷰티플라이 얘 최종 진화를 이렇게 진화시켜야 돼요. 자, 일단 캐터피를 잡아주고 원샷. Oh my god. 나옹이다. 자, 나옹아, 넌 잡기 쉬우니까 특별히 이걸로 해서 딱 하면 페르시온 진화가 가능해요. 제일 강한 나옹을 뽑아서 페르시온 진화시키려고요. 페르시온. 나무 10개 108개. 봐봐요. 51개 됐는데. 여러분, 저기 새로운 포켓몬이 장고네. 장고였네. 장고였어? 안녕, 장고. 안녕. 과연 1000 몇일지? 아, 뭐야, 751이네. 슈퍼로 잡아줄게요. 슈퍼 세트. 이건 비장의 카드만은 아니다만, 나이스! 오, 나이스다. 근데 커브볼로 나이스 아니에요? 아싸! 장고 보면 1300인데, 막. 장고 해방 가능하겠네. 우와, 14분 됐다. 여기에 포켓몬들 좀 회복시키고 갈게요. 제 거예요, 제 거. 누가 이만큼이나 떨어뜨려 놨냐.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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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2526. 이 사람 포켓몬한테도 주고, 1962, 1970, 1170이 끝인가 봐요. 28?
여러분들께 묻습니다. 제가 EV는 있는데 이 EV는 뭐예요? 머리에 뭐 나 있는데 렛츠고 EV인가? 그럼 어디 한번 새 소식 한번 가볼게요. 새 소식. 포켓몬데이? 23년 전인 1900 일본에서 발명 감동지방 포켓몬 기린 같은 오 출연. 오, 그래서 포켓몬들이 많이. 오, 아싸네 아싸. 오, 꽃장식. 오, 좋네요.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구구와 꼬렛에 만날 수 있음. 잠시만. 꼬렛 나왔지 않아요? 색깔이 다른 꼬렛 아니겠지? 혹시 모르니까 파인 열매 줘볼게요. 아싸다. 색이 다른 구구나. 오. 설마 이로치는 아니겠죠? 이로치 아니네요. 좀 아쉽긴 한데 좀 더 잡아볼게요. 꽃장식을 한 녀석이라네요. 꽃장식. 꽃장식을 한 피카츄와 포켓몬데이 기념. 진짜 대체 뭐지? 새 소식 조금만 더 알아볼게요. 새 소식을 조금만 더 알아봅시다. 포켓몬데이 기념 2월 27일? 오늘 목요일인가요?
잠시만요. 자, 네, 여러분들. 오늘이 27일입니다. 일정이 28일 목요일까지니까 내일 한번 꽃장식 한번 잡아볼게요. 꽃장식아 나와라. 꽃장식 안 나오면 와 진짜 꽃장식 잡고 싶다. 진짜로 꽃장식이 안 나오는 건 아니겠죠? 자, 네, 여러분들. 지금 몸 초반에 나오는 레이드 배틀의 관동지방에서 발견된 레이드 배틀에? 레이드 배틀에 관동지방에서 발견된 포켓몬이 등장. 설마 우왕. 아, 멜탄. 멜탄이 한정으로 등장. 이상한 상자. 이상한 상자? 이상한 상자를 사용하면 나타나는 희귀한 포켓몬으로 색이 다른 멜탄. 한국 시간 2월 6일 오전 6시부터 3월 5일. 오호. 이 좋으면 색이 다른 멜탄. 이상한 상자는 소프트웨어. 400개. 멜탄의 사탕을 400개를 모아야 되는군요. 25개 정도가 아니라 400개. 와, 진짜 끝장난다. 팀 변경 메달리움. 팔로우. 오. 오, 대박. 오, 팀 변경 메달리움. 2월 27일 수요일, 오늘이네요. 이브이다. 꽃장식 이브이다. 여러분, 꽃장식 이브이가 나왔어요. 아싸, 하이퍼볼로 잡아야지. 꽃장식 이브이다. <laughs> 대박. 나왔네, 진짜로. 아, 잠시만요. 자, 다시 한 번 더. 아, 자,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잡았다. 이번엔 꼭 잡힐 거예요. 하이퍼볼이기 때문에. <laughs> 정말 좋아서 하이퍼볼로 잡아버림. 아싸!
여러분들, EV를 잡았어요. 꽃장식 EV를. 와, 아싸다. 노멀 타입인데, EV, EV, EV다. 어잉? 어이. 와, 진짜 어이없다. 피존이 나와. <laughs> 피존. 싫어하냐. 근데 피존이 왜 464짜리죠? 슈퍼볼로 잡을게요. 아, 슈퍼볼로도 어렵네. 하이퍼볼로 잡을게요. 아싸. 아싸. 날아다니면서 포켓몬을 잡기. 한 방 잡았지. 이러면 슈퍼볼로 잡을걸. 나무 열매 108개. 108개. 노멀 비행 타입. 50? 피존. 피존. 표백제 피존. <laughs> 어잉. <laughs> 라티아스 레이드를 나네요. 근데 있잖아요. 한 가지 질문 좀 할게요. 저 레이드 있잖아요. 이게 레이드가 나오는데, 레이드 한번 보세요. 펄기아예요. 펄기아. 54,793이라고 나오잖아요. 이 펄기아가 관동지방이에요? 그것만 좀 물어볼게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아, 진짜. 저 진짜 저거 알고 싶어요. 진짜 드스. 알고 싶어 죽겠어요. 꽃장, 근데 있잖아요. 이젠 꽃장식 EV를 얻었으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직접. 두 마리 잡아가지고 진화 한번 시켜볼까? 자, 그리고 어? 색이 다른 이로치 포켓몬 발견할 수 있다는데 일단 얘 좀 잡고 갈게요. 151 슈퍼볼로 잡아야지. 컬렉션. 르르르르르르르르. 아싸! 설마 얘 이로치 아니겠죠? 아니겠지? 아니넹. 여러분, 숍에 왔습니다. 어이? 어드벤처 박스가 있네. 이게 뭐예요? 뭐예요? 어드벤처 박스. 어우, 어우, 무섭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 팀 변경 메달리온이 있네요. 팀 변경할 수 있는 메달리온. 365일 사이에 1회만 숍에서 포켓코인과 교환할 수 있다. 우와, 팀 변경 메달리온.
진짜 이 아이템은 꼭 사야 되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1000? 많다. 진짜 이건 너무합니다. 1000이라니. 솔직히 그 말도 되긴 되는데 좀 심하죠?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비판해도 되고 뭐. 0일 1시간 25분이나 지켰네. 남은 의미 13개나. 칸델라. 저 팀이 칸델라죠? 저 친구 팀이 뭔지 한번 볼게요. 보고 좀 끝낼게요. 얘입니다. 같은 팀이네. 같은 팀. 까만 폼, 빨강 팀. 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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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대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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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자, Remote battle? Remote battle이 뭐죠? 자, 일단 친구한테 잠시만. 얘 라토스 잡았어? 와우. 내가 라토스를 잡았네요. 랄토스. 랄토스를 잡았다. 야, 랄토스. 어제 랄토스를 잡았어? 와우, 부럽. 여러분들 선물 좀 보내고 끝낼게요. 이게 이브이 모자네. 우리 집 거 보내기. 여러분 그럼 바이.